안녕하세요, 스티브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는 샤오미 홍미노트 육 프로의 개봉기를 진행해봤습니다. 어, 전체적인 외형이라든지 홍미노트 파이브와의 비교를 통해서 뭐 크기라든지 이런 걸 좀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어, 역시 뭐 홍미노트 파이브와 비교를 하면서, 어, 직접 사용해본 후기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안투투 벤치 점수를 확인해 볼 텐데요. 둘 다 스냅드래곤 육삼육 프로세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램이 사 기가, 롬이 육십사 기가 둘 다 똑같은 상태인데요. 그러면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투투 벤치 점수는 어, 좌측에 있는 홍미노트 파이브가 십일만 이천오백이십일 점, 우측에 있는 홍미노트 육 프로가 십일만 육천사백구십일 점으로 조금 더 높은 편입니다. 하지만 어, 어플이라든지 다양한 프로그램을 홍미노트 파이브에 설치를 해놨기 때문에 어, 이런 점을 감안한다면 둘 다 비슷한 그런 수치라고 보이고요. 네, 이번에는 배틀그라운드 테스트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느 정도 그 그래픽 성능이 나올지 한번 봤는데요. 일단 그 기본 설정은 기본 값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면 무리 없이 플레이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배틀그라운드 플레이를 하, 진행을 하면 렉이라든지 뚝뚝 끊기는 뭐 이런 현상은 어, 발견되지 않았고 부드럽게 잘 플레이가 되었었습니다. 기본 스피커의 경우 음악이나 멀티미디어 감상에는 어, 아주 적합한 수준을 보였습니다. 어, 이보다 더 고가의 제품들에서는 뭐 좀 더 좋은 사운드가, 어, 나올 수도 있겠지만 가격 대비로 이만큼의 성능을 보여준다는 것은, 어, 상당히 만족스러운 부분이었습니다.
이번에는 두 제품의 지문인식 속도를 체크해 보겠습니다. 어, 좌측이 홍미노트 육, 우측이 홍미노트 오입니다. 예, 약간 홍미노트 육가 조금 빠른 것 같네요. 인식률이. 예, 이번에도 거진 비슷한데 아무래도 이게 제가 지금 사용하는 폰이라서 어플 같은 게 많이 설치돼서 그런 수도 있고요. 일단 참조하는 그런 자료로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홍미노트 육의 유심 슬롯은, 어, 좌측에 위치하고 있고요. 구성품에 포함된, 어, 이 핀을 이용해서 빼낼 수 있습니다. 어, 이 아이디어가 조금 가미를 했다면 이것도 약간 홈을 줘가지고 그냥 손톱으로 빼낼 수 있었다면 좋을 텐데, 일단 이 마이크로 그 에스디 카드, 에스디 카드가 들어가고 듀얼 심입니다. 듀얼 심이고 나노 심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어, 그냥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 뭐 지금 현재까지 마이크로 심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크기 차이를 잘 모르고 나노 심이나 마이크로 심이나 뭐 이게 똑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이게 나노 심이고 이게 마이크로 심이고요. 둘은 비슷한데 크기는 좀 차이가 있죠. 그래서 이거는 홍미노트 사까지는 지원을 했습니다. 하나는 마이크로, 어, 유심칩 들어가고 하나는 마-, 나, 나노심이 들어가는 그런 형태였는데, 홍미노트 오부터 이게 전부 다 나노심으로 바뀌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작업제 폰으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이거를 나노심으로 다 교체를 해 주셔야 됩니다. 어, 근데 지금 슬롯이 이게 마이크로 그 에스디 카드 들어가고 여기 뭐 하나밖에 슬-, 되지 않느냐, 듀얼 유심, 유심 슬롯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여기 하나가 들어가게 되고요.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고, 그리고 반대쪽 여기 돌려서 에스디 카드 들어가는 쪽에 이렇게 하나를 더 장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개가 들어가는, 어, 원리고요. 이렇게 듀얼 심으로 장착이 가능합니다. 홍미노트 육가 노치 디자인이라는 것은 보시다시피 너무 명확한 사실이고요. 어, 보기도 좋고, 어, 이것 때문에 구입을 생각하면서 이십만 원대니까 너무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고요. 아, 근데 좀 아쉽다면 이런 부분입니다. 여기서는 괜찮은데요. 그 지금 여기 유튜브를 실행을 하게 되면 현재까지는 괜찮습니다. 검색을 할 때까지는 이렇게, 어, 노치가 나-, 적용이 되는데, 영상을 실행하게 되면 화면을 크게 키우면 다 잘려버려요. 양옆이. 이 양옆이 다 잘려버리고요. 여기서만 유튜브만 그럴까? 그래서 제가 영상을 한번 켜봤습니다. 이게 본인이 촬영한 영상인데요. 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잘리는 거는 마찬가지고요. 어, 그래서 이렇게 지금 화면이 잘려 보이니까 <laughs> 솔직히 노치에 대한 그런 장점은 멀티미디어 상에서는 크게 기대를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뭐 이것도 이십만 원대 가격이니까 용서가 된다면 되는데, 어, 그렇다면 이 홍미노트 파이브는 어떤지 한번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아래쪽이 홍미노트 파이브, 위쪽이 홍미노트 식스입니다. 여기가 지금 잘려 있고요. 여기도 지금 잘려 있고, 여기는 화면이 이렇게 꽉 차지 않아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여기도 홍미노트 파이브도 그렇고 여기도 꽉 차지 않, 않아서 전체적인 꽉 찬 화면을 보시겠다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또 하나 홍미노트 식스에서 궁금한 게요. 금융앱이 되냐는 겁니다. 됩니다. 스타뱅킹 되고요. 그 다음에 신한은행도 되고요. 홍미노트 파이브에 되는 거는 여기서도 다 됩니다. 되는데 문제는 홍미노트에서도 문제였지만 스타 알림이라는 거, 케이비 스타 알림, 이거는 안 됩니다. 여기까지는 들어가거든요. 들어가는데 계좌번호를 아는 경우라면 와이파이 연결, 뭐 네트워크 연결이 안 맞다고 이렇게 메시지가 계속 나오고요. 아무래도 안 됩니다. 요거는 국민은행에서 지원을 하지 않는 것 같고요. 나머지 어 뭐 우리은행이나 이런 거는 하지는, 어, 해보지는 않았는데 신한은행 같은 경우는 잘 되고요. 그래서 뱅킹 같은 경우는 어, 문제가 보안이 좀 뭐 문제되지 않느냐 하는데, 사실 화웨이가 최근에 backdoor 논란으로 인해서 어, 그 뭐 멍완저우 그 딸이 잡혀가는 그런 사태도 벌어졌는데요. 하지만 그 샤오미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아직까지는 뭐 별다른 이슈가 없습니다. 어, 저도 그래서 이 스타뱅킹이라든지 신한은행 그 금융앱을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현재까지는 저는 그런 이슈가 없기 때문에 안심하고 문제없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궁금해하는 부분이 통화 중 녹음이 가능하냐는 부분입니다. 아, 물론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이 안드로이드 버전이 팔 점 영이기 때문에 어, 통화 중 녹음이라든지 일반 녹음 다 가능한, 어, 해서 여기도 보면 녹음기라고 치면 이렇게 녹음기를 발견할 수 있고 여기다가 녹음을 할 수 있거든요.
어, 문제가 됐던 그 녹음 기능 삭제는 안드로이드 구 점 영부터 그 문제가 되고 있어서 예, 어, 홍미노트 육 같은 경우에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이제 설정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설정으로 들어가면, 어, 다양한 메뉴들이 있는데요. 어, 여기서 디스플레이로 들어가면, 어, 뭐 시력 보호 모드가 있습니다. 시력 보호 모드에서는 블루 라이트 차단, 어, 요 색상이 변경이 가능하고요. 시간도 지정해서, 어, 특정 시간이 되면, 어, 작동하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뭐 대비 색상은, 어, 기본, 따스함, 시원함, 예, 이렇게 자신이 이제 원하는 그런 색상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텍스트 크기도 조정이 가능, 가능합니다. 중소, 대, 특대, 특특대까지 있으니까, 어, 효도폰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기능을 이용하면 좋겠죠. 이렇게 특특대로 하면 가장 크게 나오니까요. 네, 그래서, 어, 요거를 이용하시면 되고요. 아, 그리고 뭐 화면을 탭하여 절전 모드를 해제하거나 뭐 이런 거는 자동 회전 이런 거는 이제 그 설정을 본인이 알아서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아, 그리고 전체 화면 어, 매뉴얼에 들어가면, 어, 제스처 효과가 있습니다. 제스처는 좀 익숙하지 않아서 개인적으로는 버튼이 편합니다. 그리고 카메라는, 어, 여기 보시면, 어, 에이치디알을 끄고 켜짐을 이제 동작할 수 있고요. 근데 무엇보다 이제 달라진 것은, 어, 상단에 에이아이라는 이런 메뉴가 생겼다는 겁니다. 에이아이 카메라를 이제 동작할 수 있는데요. 비교를 위해서 홍미노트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 기능이 없습니다. 그래서 위에 에이치디알은 뭐 이렇게 있는데 에이아이 기능은 없고요. 어, 그래서 새로 이렇게 에이아이 기능을 보태서 좀 더 알아서 잘 최적의 이제 이미지를 구-, 구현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동작을 했고요. 그 만들었고요. 어, 동영상은, 어, 설정으로 들어가면 이제 여기서 풀 에이치디나 칠백이십 피, 뭐 에스디급으로 이제 화질 조절이 가능하고요. 뭐 지문 셔터라든지 이런 거 세부적인 조절도 가능합니다. 샤오미 홍미노트 육 프로를 개봉기와 사용기로 나눠서 이렇게 리뷰를 진행해 봤습니다. 삼십이 기가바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십만 원대 초반인데 사실 국내 브랜드 중에서 이만한 디자인을 가지고 이만한 그 성능을 자랑하는 그런 제품은 없을 걸로 보이고요. 어, 어, 제가 써봤지만 게임도 그렇고, 어, 뭐 멀티미디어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다 이게 되게 음악도 그렇고요. 스피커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 뭐 서브폰, 예, 세컨 폰으로 준비하시는 분이나 메인폰으로 준비를 해도 충분히 그 가격 이상은 할 것이라고 봅니다. 다만 초기 불량, 그러니까 직구를 통해서 초기 불량이 아니라면, 어, 훌륭한 그런 퍼포먼스를, 어, 자랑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요. 어, 추후에는 국내에도 정식적인 수입을 이제 진행을 했으면 하는 바람도 가져봅니다. 어, 네, 이상 스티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궁금하신 점은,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티브의 또 다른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구독을 누르세요.